새누리당이 이른바 국회 선진화법을 바꿔보겠다며 헌법소원까지 내겠다고 했습니다. 날치기 논란으로 국회에서 충돌이 일어난 직후 이런 제도가 필요하다고 강조해서 국회 충돌을 야당 탓으로 돌리던 여당이 지난 2012년 19대 총선 패배 전망이 짙을 때 박근혜 당시 비대위원장까지 나서서 현재의 선진화법을 옹호하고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선진화법은 새누리당이 소수당 전락 대비용으로 만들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번에 헌법소원을 내면 그 결과는 다음 총선 직전에나 나올 것이기 때문에 결국 그때 가서 다시 정치 계산기를 두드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신혜 PD가 보도합니다.
2010년 12월 8일 국회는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습니다. 2011년도 예산안을 단독 처리하려던 여당 의원들과 이를 막으려는 야당 의원들 사이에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다음 날 안상수 당시 한나라당 대표는 국회 선진화를 위한 국회 개혁을 시작하자며 한나라당이 제출한 관련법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두 달 뒤 국회 본회의 연설대에선 김무성 당시 한나라당 원내대표 역시 국회 선진화 관련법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국회 폭력의 악순환을 끊자고 제안했습니다. 이후 여당 지도부 교체 등으로 흐지부지 되는 듯하던 국회 선진화법 논의는 2011년 연말에 다시 부상합니다. 2011년 11월 22일 한나라당이 한미 FTA 비준 동의안을 단독 처리하는 과정에서 충돌이 일어나고 최루탄까지 터진 일이 계기가 됐습니다. 18대 국회에서 날치기로 불리는 국회의장 직권상정이 남발된 점도 선진화법의 필요성을 뒷받침했습니다. 한나라당의 18대 국회는 모두 99건의 법안을 직권상정해 헌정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한나라당은 새누리당으로 당명까지 바꿔야 했던 위기 속에서 19대 총선을 앞두고 국회 선진화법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새누리당을 이끌던 박근혜 당시 비대위원장도 4.12 총선 직전 18대 국회가 끝나기 전에 선진화법을 꼭 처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두고 새누리당이 총선에 패해 소수당이 되는 것을 우려해 선진화법을 추진했다는 해석이 우세했지만 대선을 앞둔 새누리당이 총선에 이겼다고 이를 되돌릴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국회 선진화법은 2012년 5월 2일 총선이 끝나고 열린 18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됐습니다. 이후 선진화법은 통과된 지 1년도 안 돼 개정 요구에 직면합니다. 지난해 3월 박근혜 대통령 취임 이후 정부조직법 개정안 처리가 지연되면서 내각 인선에 차질이 빚어지자 선진화법 개정 요구는 정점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내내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등으로 수세에 몰린 새누리당은 이 문제에 당력을 집중할 수도 없었습니다. 최근 새누리당은 시급한 민생 법안들이 야당의 비협조로 처리되지 못한다는 논리를 내세워 선진화법의 폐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당 협조 없이 선진화법 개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권한쟁의 심판과 헌법소원을 내겠다고 하지만 결론이 날 때쯤이면 다음 총선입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